노무현 대통령도 깨어난 시민들의 조직된 힘이 뭐 세상을 바꾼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맞는 말이죠. 그 또 아리수란 분이 이제 가야 역사서 질문하시고 또 당태종 이세민이 뭐 천책상장이란 뭐 칭호를 쓴 거에 대해서 이제 질문하셨는데, 이거는 그냥 칭호를 자기가 쓴 게 아니라 하사 받은 거예요. 이게 뭐냐면 621년에 당나라가 이제 막 이제 건국되기 전이죠. 이제 수나라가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각지에서 막 봉기가 일어나는데 이때 호례 전투라고 있어요. 그 호례가 어디냐면 지금의 하남성에 형양시가 있는데 그 형양시 그 서북쪽에 가면은 사수진이라고 있습니다. 거기가 상당히 이제 그 험한 지역인데 거기에서 이세민하고 태종이 되기 전에 이세민하고 당시에 사방에서 일어났던 두건덕이라는 인물과 이제 왕세충이란 두 인물과 이제 전투를 하는데 이 전투에서 이제 이세민이 이 두건덕과 양세충을 꺾은 것이 당나라가 건국되는 상당히 중요한 기반이 됐죠. 그래서 이제 이때 이 전투를 꺾고 당태종이 낙양에 들어갈 때 뭐 이제 다 당나라 시각에서 기록한 역사서들이니까 뭐 그 백성들이 나와서 박수치고 만세 불렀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천책상장, 하늘의 계책을 가진 장군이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칭호를 이제 내려준 겁니다. 그 다음에 대한국인이란 분이 한가람 역사문화연구소에서 자체 제작한 한국 고대부터 현대까지 역사지도 책 발간하실 생각 없나요? 정확한 대한민국 영토 변천사 책이 없어서 답답하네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준비는 하고 있는데 역사 지리부도 만드는 게 상당히 어려운 거예요. 사실 왜냐하면 역사 지리부도는 먼저 역사관이 확립되어 있는 걸 갖다 그려야 되는데, 우리나라 역사관이란 건 뭐 고대부터 거의 뭐 근현대까지 제대로 된 게 거의 없기 때문에 이걸 그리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특히 이제 조선 초까지도 많이 왜곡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걸 그리려면은 먼저 그 역사 사실이 어떠했는지를, 그 지리가 어땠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고구려만 하더라도 고구려 하면은 우리는 지금 국사교과서에 요동반도를 건너지 못한 걸로 계속 이제 그려놓고 있죠. 그래서 고구려 뭐 광개토 대왕이 이름 자체가 광개토인데 땅을 갖다가 영토를 크게 넓혔다는 광개토인데 보면 뭐 요동반도 그 요하를 건너가지 못했으니까 뭐 애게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고구려 강역이 그게 아니에요. 고구려 강역은 중국 기록에 나와 있어요. 수서에, 그러니까 그 수나라, 고구려가 썼던 수서 백우전에 보면은 그 백우가 수나라 양제에게 말합니다. 저 고구려는 원래 고죽국의 나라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고죽국의 땅입니다. 고죽국이 어디냐면 지금 중국 학계에서도 하북성 노룡현, 옛날에 영평부가 있던 그곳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이제 그 땅은 고구려뿐만 아니라 고조선도 그곳을 자기네 영토를 삼았죠. 그래서 이제 성호 이익 선생도 자기 글에 보면 영평부, 여기는 옛날 단군조선의 땅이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에 뭐 그 동북아 역사재단이라는 대한민국 기관이죠. 100% 국고로 운영하는 기관인데 여기에서 대한민국 역사학자 약 한 60명, 80명에게 50억 원 정도를 줘가지고 동북아 역사 지도를 만들었어요. 그랬다가 저희 한가람 역사문화연구소를 비롯해서 뭐 여러 연구자들이 문제 제기하고 국회, 당시에는 국회에 동북아 역사왜곡 특위가 있었는데 그 특위의 의원들도 문제 제기해서 이제 폐기가 된 책인데요. 그 동북아 역사 지도집인데 역사학자들이 약 60명, 80명이 붙었는데 지리학자는 한 명 붙었어요. <laughs> 그래갖고 참 이게 세계에서 보면 이해할 수 없는, 한국은 역사학자들이 끼면은 이게 이해할 수 없는 현상들이 너무 벌어져요. 역사 지리부도면 당연히 지리학자가 여러 명 붙어야죠. 그런데 여기에 또 이 사용하는 방식도 GPS 방식을 사용했는데, GPS 방식은 뭐냐면 100% 정확해야 돼요. 지금 저희 한가람 역사문화연구소 위치를 찍으면은 그냥 정확하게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근데 역사서가 어떻게 정확하게 컴퓨터로 지리를 찍을 수가 있냐 하는 이야기죠. 이건 그야말로 이 사람들이 도그마를 가지고 역사 지리부도를 만들려고 한 건데, 그 내용을 보면은 뭐 이제 참 이해 안 가고, 그때 이제 그 지리부도가 나오면서 한국의 역사학자들이 어떤 이제 사고를 가지고 있는지가 이제 명확히 드러나면서 많은 국민들이 충격을 받으셨죠. 왜냐하면 말은 장난칠 수 있는데 지도는 딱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예로 서기 뭐 그 4세기에도 한반도 남부에는 백제도 없고 뭐 신라도 없고 가야도 없어요. 반면에 일본 열도는 거의 일본 전역을 통일한 통일 제국이 있는 걸로 그려놨어요. 왜냐? 그래야 일본 열도에는 강력한 통일 제국이 있는 반면에 한반도 남부에는 이 신라도 없고 가야도 없고 이 백제도 없으니까 이 통일제국이 와서 임나일본부라는 식민지를 건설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그려놔야 되니까 차마 임나라는 말만 못 썼지 그 논리구조를 그렇게 그려놨다가 이제 폐기 처분이 됐죠. 근데 이거 폐기 처분했더니 소위 말하는 무서운 아이들을 <laughs> 비롯해서 정치인들이 나서서 폐기 처분한 거는 뭐 정치가 학문을 억압하는 거라는 등 엉뚱한 헛소리들 많이 했고, 이걸 언론이 받아서 또 많이 이제 보도를 또 했었죠. 또 하나 코로나를 틈타가지고 이제 검인정 교과서를 몰래 이제 발간을 했는데, 여기에 보면 고려사 부분을 보면은 고려나 조선강역, 특히 이제 고려사 보면은 고려 강역을 갖다가 지금의 압록강 서쪽에서 지금 함경남도까지로 이렇게 비스듬히 그려놨어요. 지금 저희가 여러 차례 이야기했고 인하대 고조선 연구소에서도 학술대회까지 열어가지고 고려 강역은 지금의 심양 남쪽에서부터 지금의 압록강 북쪽 한 600리 지점되는 심양 남쪽에서부터 지금의 그 두만강 북쪽 700리 지점까지가 고려 강역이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 사료뿐만 아니라 중국 사료에도 다 나와 있는 겁니다. 그걸 전부 다 발표했는데 발표했거나 말거나 그런 식으로 일본의 이케우치 히로시가 만든 거에 따라서 고려는 대륙의 상당 부분을 차지했던 대륙 국가였습니다. 그리고 조선의 태종이 명나라에 사신을 보내서 고려에서 한 지금의 심양 남쪽 진상둔진에서 지금의 흑룡강성 영안까지 연결되는 그 국경선을 명나라와 합의해서 조선의 국경으로 합의했다는 이야기가 태종실록에 다 나와 있고, 세종임금도 그게 우리 국경이다라고 하는 걸 갖다 세종실록에 다 이야기했는데, 이 남한의 강단사학자들은 아니야, 우리는 뭐 태종실록에 나오던 뭐 세종실록에 나오던 우린 소용없어, 우린 우리의 위대하신 선생님 이케우치 히로시 선생님이 말씀하시고 이병도 선생님이 말씀하신 이게 우리 고려 국경이야 라고 해서 지금도 우리 학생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그런 형편인 거죠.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완벽한 지도는 못 만들더라도 기존에 연구되어 있는 충분히 이제 기존에 그 식민사학을 반박할 수 있는 논리들만 가지고라도 이제 곧 이제 뭐 올해 말이나 내년 초까지는 한가람 역사문화연구소판 지리부도를 발간할 계획을 가지고 지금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황식채라는 분이 그러면 나라에서 당장 역사를 바로 세워야 할 텐데 왜 바로 잡지 않고 있는 건가요? 이 질문은 제가 뭐 이거 수백 번 이상 들은 그런 질문이죠. 그래서 이 질문은 결국은 뭐냐면 저절로 역사가 바뀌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우리나라가 망했을 때 독립운동가들이 없었으면 우리는 여전히 일본 치하에 살고 있는 거예요. 노무현 대통령도 깨어난 시민들의 조직된 힘이 뭐 세상을 바꾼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맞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저 같은 학자는 상당히 불행한 학자입니다. 사실은 학자는 공부만 해야 돼요. 사실 공부해서 공부한 걸 갖다가 발표를 하면은 그 발표한 논문이나 책이 사회에 영향을 끼쳐가지고 올바른 방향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암만 진실을 이야기해봐야 바뀌지가 않아요. 이거는 여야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역사관을 많이 이제 인지하고 깨달은 분들이 조직화돼 가지고 이 조직화된 힘을 가지고 정부에도 이야기하고 여야에도 이야기하고, 그래서 이것이 어떤 선거에 영향을 끼칠 만한 그런 이제 힘을 갖게 되면 그 다음에야 이제 붙어가지고 막 이제 바꾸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절대 저절로 바뀌어지진 않고요. 저희 같은 경우 그래서 이제 공부만 해야 되는 사람이 할 수 없이 이제 역사운동까지 이제 같이 나서게 됐는데, 저희 같은 사람들하고 같이 이거는 시민들이 함께 바꿔 나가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번엔 아주 어려운 질문을 하나 말씀드리겠는데요. 이분이 질문도 어려운데 이 닉네임도 어려워야죠. 필자형 박지무 석격지라는 분인데, 이분이 아주 역사 공부 많이 하신 분이 할 수 있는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한번 읽어보면, 신채호 선생님은 조선상고사에서 중국의 최초의 전쟁은 기원전 5, 7세기의 조선의 분리지 단군과 제환공 때의 관중과의 전쟁을 논하셨는데 이 전쟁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때 조선이 패하여 관중이 현재 중국에서 추앙받는 재상이 됐다는데 이건 또 어떤 시야로 봐야 되는 건가요? 항상 애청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질문의 요지는 뭐냐면 서기전 5, 7세기에 조선의 분리지와 그다음에 제환공 때의 제환공, 관중과 전쟁했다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 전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냐라는 부분하고, 또 하나는 이때 조선입해서 관중이 현재 중국에서 추앙받는 재상이 됐다는데 이건 또 무슨 이야기냐. 그러니까 이제 이 조선의 분리지라는 분과 그다음에 제나라 환공과의 전쟁 이야기, 이 전쟁의 결과로 이 전쟁이 제나라에서 이기면서 이제 관중이 중국에 아주 추앙받는 재상이 됐다는데 이걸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하는 그런 질문이죠.
그런데 이거는 이제 단재 신채호 선생의 조선상고사에 나와 있는 이야기입니다. 단재 신채호 선생은 조선상고사에서 서기전 10세기 무렵부터가 단군조선이 아주 전성기에 접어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그때 이제 단군조선의 영역 중에서 이제 분리지라는 인물이 나와가지고 이 인물이 이제 조선군대를 이끌고 중국의 이제 산동성과 하북성과 이제 산서성을 공격해서 지금의 산서성에 보면은 대연이라고 있는데 산서성 대연에 분리지국을 이제 건설했다. 그렇게 이제 단재 선생이 썼죠. 그 근거를 어디서 찾았냐면 이 주서라는 책이 있는데 이 주서에 불영지라는 인물이 나와요. 그리고 사기, 사마천의 사기에 보면 리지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이 인물들이 바로 그 분리지에 관해서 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단재 신채호 선생은 이 분리지는 정복한 곳의 이름을 갖다가 다 불자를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중국 고대 요서군에 뭐 비여라고 있는데 그 비도 사실은 이제 불의 뜻이다라고 해석하고 있고, 이 당시에는 또 발해, 이 당시 단재 선생은 이 산동반도하고 요동반도가 연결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발해는 호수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발해도 원래는 이 발해의 발자는 불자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불자는 이 분리지가 이제 분리지국을 세우고 자신이 정복한 그 강역을 갖다가 이름을 다 이제 불자를 썼다라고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발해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옛날 쪽에 이제 해보면은 그쪽에 이제 육지로 연결돼 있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니까 사실하고 맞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BC 7세기경에 조선이 고죽국, 제가 몇 번 말씀드렸던 이 백이숙제의 나라인 고죽국을 통해 가지고 분리지와 연합해서 지금 연나라와 진나라를 공격했다는 거죠. 요 진나라는 진시황의 진나라가 아니라 산동반도에 가까운 그쪽에 이제 진나라를 뜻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제 연나라와 진나라에서 제나라의 도움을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제나라 환공이 관중과 함께 공격을 하는데, 제환공이 군사를 이끌고 여러 이제 연합군을 이끌고 이 분리지를 공격하고, 이제 분리지는 그 있던 강역이 산서성 쪽이고, 그 다음에 고죽국은 하북성 쪽이니까 분리지국을 먼저 격파하고 그 다음에 고죽국까지 격파하고 이제 돌아왔다는 거죠. 조선상고사에서. 그러면서 이제 논어에 보면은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뭐 미관중, 오기, 피발, 좌임의 이런 말이 나오는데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관중이 없었더라면 우리들은 피발, 머리를 이제 쪽 이제 늘어뜨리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옷깃을 왼쪽으로 여몄다. 이제 옷깃을 왼쪽으로 여미는 것이 동이족 습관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공자가 관중에 대해서 제자들이 비판적으로 이야기하니까 공자가 관중을 높이 평가하면서 한 이야기가 관중이 없었더라면 우리는 머리를 늘어뜨리고 옷깃을 왼쪽으로 여맸을 것이다 라고 해서 분리지국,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고죽국, 이런 동이족, 고조선의 제후국들이죠. 후국들. 윤내현 교수는 거수국이라고 이제 표현하고 있는 건데요. 그러니까 북한 학계는 후국, 제후국이라는 뜻에서 후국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이러한 나라들이 중원을 다 장악을 할 건데 제환공하고 관중이 이걸 막았기 때문에 동이족의 지배를 다 받지 않게 됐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이것이 이제 조선 상고사의 이야기인데요. 이때 보면은 우리가 이제 단군 세기에 보면은 이거와 같은 요 바로 이 전쟁을 이야기하는 것과 같은 이야기가 나와요. 이제 단군 세기에 보면 36세 매륵 단군에 관한 이야기가 있는데, 요 그 단군 세기에는 무진 52년, 그러니까 BC 653년의 사건으로 나오는데, 이때 뭐라고 나오냐면은 단군, 매륵 단군이 군사를 보내가지고 그 휴유라는 인물과 함께 그 다음에 연나라를 정벌했다. 그랬더니 연나라가 제나라에 도움을 요청해가지고 제나라에서 군사를 대거 끌고 고죽국에 들어왔다. 근데 이때 마침 그 우리의 복병을 만났는데 제나라 군사가 전투에서 불리해져 가지고 화평을 구걸하고 돌아갔다. 이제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단재신초 선생은 제환공이 그러니까 이겼다라고 써놨는데 환단고기에 실린 이제 단군세기에는 결국 이기지 못하고 고죽국까지는 들어왔다가 복병을 만나가지고 세가 불리해져 가지고 서로 이제 그 평화 조약을 맺고 돌아왔다. 이제 이렇게 쓴 게 다른 거죠. 그런데 이야기는 사기에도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사기 제태공 세가에 보면 이제 환공 23년에 뭐라고 나오냐면 산융이 연나라를 정벌했다 이렇게 나와요. 여기에서 이제 산융이 연나라를 정벌했다라고 나오는 걸 이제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랬더니 연나라에서 급하게 제나라에 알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제나라 환공이 연나라를 이제 구해가지고 고죽국까지 간 다음에 돌아왔다. 이게 이제 사기의 제태공 세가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사기에 같은 봉선서, 봉선서는 하늘에 제사 지내고 하는 항목을 따로 이제 묶은 항목인데요. 여기에 보면은 그 제나라 환공이 하는 말로 나와요. 내가 북벌 해가지고 산융과 고죽을 지나고 돌아왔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중국 사료는 조선이란 용어를 거의 안 씁니다. 가끔가다 한 번씩 써요. 그래서 중국 사료에서 조선을 뭐라고 표현하는지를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되는데, 요 사료에 산융이 연나라를 공격했다라고 하는 요 사료를 보면은 바로 이제 고조선을 갖다 산융이라고도 썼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중국이 동북공정을 하면서 이 고민이 뭐냐면, 지금의 중국 하북성 일대까지 고조선 유물이 계속 쏟아져 나오는 겁니다. 뭐 청동 기도 나오고 비파형 동검도 나오고 심지어 고조선 사람들이 쓰던 청동 투구까지 나오고 창들이 막 쏟아져 나와요. 그러니까 중국 동북공정의 원칙은 고조선이란 말은 절대 안 쓰는 게 원칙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갖다가 조선이란 말을 쓰게 되면 한국의 고조선하고 연결이 되니까 그 말을 안 쓰고 산융이나 동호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 유적은 유물은 고조선 게 아니라 산융이다. 요거는 동호 거다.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죠. 그런데 그 산융과 동호가 바로 이제 고조선을 뜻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남한의 강단사학자들은 중국 가면은 대접을 잘 받아요. 저희 같은 사람 예전에 그 답사 다니면은 중국 공안들이 우린 따라다녔는데, 이 남한 강단사학자들은 가면은 공항에서부터 이 동북공정 하는 사람들에게 환대받고 와가지고 책 쓴 것들 보면은 뭐 고조선은 신화다라고 뭐 쓰면서, 아, 자기는 암만 다녀봐도 이게 고조선 건 못 보고 산융이나 그 동호 거밖에 못 봤다. 이제 이런 식의 이야기로 중국의 동북공정에 동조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라를 한번 팔아먹으면, 일본에 이미 팔아먹었지 않습니까? 일본에 팔아먹은 사람들은 그것도 중국에 팔아먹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론이란 당파가 그랬던 겁니다. 노론이란 당파가 극도의 중화사대주의로 나라를 팔아먹다가 나중에 노론의 마지막 당수가 유한영이잖아요. 유한영이 결국은 일본에 나라 팔아먹을 때 당시 조선 통감이었던 데라우치한테 이완용이 한 말이 있어요. 우리는 원래 중국을 섬겼는데 그 섬기는 나라 일본으로 바꾸는 거다 라고 하는 거죠. 이완용 말에 담겨 있는 핵심은 결국은 사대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국내 정권을 유지하는 게 목적인 겁니다. 그러다 급기야는 나라를 팔아먹는 데까지 간 거죠. 여기서 근데 우리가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중국사는 또 어떤 분이 이제 동이족에 관한 질문하셨는데 그건 따로 이제 말씀드릴 건데, 요 주제와 관련해 하나 말씀드리면 제환공도 동이족이에요. 왜냐하면 그 제환공의 성씨가 강씨입니다. 그 성은 강이고 제는 씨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성씨하면 같이 쓰지만 원래는 성이 더 큰 개념이고 씨는 그 안에 작은 개념이에요. 근데 강자 보면은 아래에 여자 여자가 있는 부수죠. 여자 여자를 부수로 쓰는 성씨는 다 동이족이에요. 이 강씨의 시조를 갖다가 강태공이 여상이죠. 이 강태공은 동이족이란 걸 중국 사람들도 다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강태공의 후예들이 바로 이제 제나라를 세우기 때문에 제나라 환공도 사실은 이제 동이족인 겁니다. <laughs> 그래서 요즘 그 중국 고대사를 깊게 연구하다 보면은 도대체 중국 하와족의 역사는 무엇이 있는가 라는 의문이 들고, 그래서 하는 게 아니라 그 질문을 또 한 분이 계시는데 그건 다음 시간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